안녕하세요, 닥터킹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귀두 확대와 조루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킹에서는 지금 보이는 것처럼 초생달 모양으로 칼을 대지 않고 내시경 바늘로 해서 이제 지방이나 또는 필러를 넣어 주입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확대를 합니다. 또 어떤 방법으로는 칼을 대서 치골에 있는 지방 자체를 갖다가 이 덩어리로 이식하는 병원도 있고요. 또는 진피를 갖다가 잘라서 이식하는 병원도 있습니다. 여러 수술 방법들이 다양한데 다 장단점이 있겠죠. 그러나 킹에서는 주로 칼을 대지 않는 방법을 선호하고 또 그렇게 수술을 많이 합니다. 그럼 필러나 지방을 넣었을 때 또 단점은 있습니다. 사람에 따라 틀리지만 일정 부분은 일정 시간이 되면 흡수 배출되기 때문에 사이즈가 좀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장점으로는 모양새가 자연스럽고 또한 언제든지 추가 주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귀두 자체 본연의 그 형태는 유지하면서 자연스럽게 확대가 되기 때문에 나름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좀 더 자세하거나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서는 환자마다 형태가 틀리기 때문에 정확한 진료를 받고 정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닥터킹이었습니다.